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마카롱 먹어볼게요.
마카롱 아빠가 먹고 있어요.
먼저 딸기 맛,
먼저 딸기맛,
그리고 초코,
그리고 초코, 초코, 그리고 블루베리.
음, 그리고 블루베리. 먼저 뭐 먹을 거야?
음, 이거요?
딸기.
딸기.
딸기를 세, 어, 쌤이 한번 뜯어볼까?
딸기 향 똑같네. 응. 여자.
엄마가 도와줄게.
어.
자, 한번 뜯어볼까? 우와.
딸기 어쩌?
어, 딸기 먼저 여기 보여주면서 먹어봐요.
음.
어때요, 맛이?
네, 맛있어요.
딸기 맛 나요?
딸기 맛있어요.
딸기 맛이에요?
네.
음.
와, 안녕하세요. 맛있나요?
<laughs>
냠냠냠냠.
친구도 먹고, 쌤이도 먹고, 마지도 먹고,
냠냠냠냠냠냠.
쌤이도 먹고.
<laughs> 응.
묻었어?
냠냠냠. 음. 아이고.
쌤이가 혼자 다 먹을 수 있겠어요?
아니야.
<laughs> 그쵸? <laughs> 벌써 어, 질리죠?
응.
음, 다시 넣, 넣을까요?
아구.
난 그럴 줄 알았어요, 세임.
이와.
그리고
우와.
이거랑 이거랑 먹어볼 거예요?
초코야.
초코 한번 먹어볼 거야?
응.
자, 자.
초코. 초코 먹을까?
음.
와, 초코 맛이네.
이렇게.
다 못 먹겠죠?
응.
자, 넣어봐요.
시, 케!
그럼 이거는 먹어볼 거예요?
네.
블루베리?
응, 후배.
자, 샘 찢어보세요.
시, 케!
뭐라는 거야?
하하하.
블루베리 크림치즈 맛이에요.
그, 그 치즈 맛이에요. 와!
음, 크림이에요.
음, 맛있다!
음, 맛이 어때요?
네.
맛있어요?
네.
블루베리 맛이 나요?
응.
음,
음.
그만 먹을까요?
음. 음. 뭐 하세요? 그냥 마시세요.
그래요. 나중에 먹어요. 이것으로 마카롱 먹방을 마칠게요. 안녕.
안녕.